과거 청주의 지역 경제를 이끌던 전국 최대 규모의 담배 공장인 연초 제조창. 오늘날에는 청주 시민들을 위한 문화 플랫폼인 문화제조창으로 새롭게 탈바꿈했는데요. 그 변화의 현장을 사진과 영상으로 기록한 전시를 박종혁 기자가 소개합니다.
연간 18,500톤을 생산해서 우리 도외에 있는 6군데 연초 재건조장에 수납되고 재건조된 엽연초는 바로 담배 제조 공장으로 옮겨져.
해방 직후인 1946년 가동해 지난 2004년 문을 닫을 때까지 60년 가까운 세월 동안 내동동뿐만 아니라 지역 경제를 이끈 청주 연초제조창.
어마어마한 거죠. 뭐 그거 하루 뭐 심지어는 말이에요. 야간 근무까지 해서 밤 10시까지 했어요. 예. 그때는 그만큼 담배가 많이 팔려.
그러나 시간이 흘러 산업화도 새로운 변화를 맞이하면서 1999년 담배연료 공장 폐쇄에 이어 2004년에는 제조공장 기계도 완전히 가동을 멈췄습니다. 이후 10년 넘게 멈춰있던 시간, 그 정적을 깨고 이곳에 도시재생이라는 새로운 바람이 불기 시작한 건 지난 2017년. 허물고 비우며 다시 채우는 과정을 거쳐 세 번의 겨울이 지나며 이곳은 과거의 흔적 위에 문화제조창이라는 이름으로 새로운 문화 플랫폼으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청주의 제1호 도시재생의 프로젝트로 시작했던 그 의미를 우리 후세들이 알고 옛것을 중요시 생각하고 또 그 옛것을 통해서 우리가 새로운 문화 가치 창출을 하는데 영감을 얻을 수 있는.
공장 철거부터 재건까지 3년 동안의 변화를 따라간 시선. 전시는 4개의 섹션으로 나눠 사진과 영상, 인터뷰를 통해 공간의 시간성과 사람들의 서사를 담아냈습니다. 카메라 앵글에 담긴 기록은 과거와 미래를 잇는 다리가 되어 한편의 문화적 아카이빙으로 관람객 앞에 펼쳐집니다.
전시가 단순히 사진만 보여주는 게 아니라 영상과 또 소리, 빛 이런 것들이 어우러진 전시잖아요. 그래서 이게 그 시각과 청각이 같이 어우러지면서 느껴지는 그런 공감각적인 그 역사의 편린들이 아주 좋았던 것 같아요.
문화제조창 한국공예관에 마련된 김경식 교수의 영상사진전 기억의 공장 재생의 문화는 오는 8일까지 만나볼 수 있습니다. 문화다이어리 박종혁입니다.